안녕하세요. 아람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읍 묵현리 천마산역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한 빌라입니다. 대원빌라는 이천십칠 년 준공된 빌라이며 전용면적 오십칠 점 육사 제곱미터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있는 구조입니다. 이곳은 주거단지 오천 세대 이상이 거주하고 있으므로 주변에 마트, 카페, 편의점, 병원, 문화센터, 은행, 공원 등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이 갖추어져 있으며 편리한 교통, 학군, 생활 편의시설이 있으며 주거지역으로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여 휴식과 일상생활에 적합합니다. 천마초, 천마중이 도보 삼 분 거리이며 서울 춘천 간 자전거 전용도로 도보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 기본적인 교통과 다른 생활권도 편리합니다. 경춘선 천마산역 평내호평역 이용 십 분, 버스 정류장 삼 분 거리에 위치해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하며 서울 강남 잠실 강변 청량리 등 버스 노선이 편리합니다. 현관은 오픈형이며 거실과 주방이 일자형으로 넓게 빠졌으며 안방 작은 방 남서향으로 창밖이 답답하지 않고 자연 채광이 좋고 해가 잘 들어옵니다. 이중 창문으로 단열이 잘 되며 창밖이 트여 있어 개방감도 좋습니다. 주방은 디귿자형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으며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이 여유있게 마련되어 주방용품을 보관하기에 충분합니다. 싱크대에는 삼 구 가스레인지와 주방후드 그리고 환기창이 시공되어 요리를 편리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메인 욕실과 안방 욕실은 아담한 크기이며 세면대와 양변기가 있어 활용도가 높고 메인 욕실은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어 있습니다. 안방은 베란다가 있으며 침대와 화장대를 배치하여 부부만의 침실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중간방은 아이방으로 사용하기 좋으며 반듯한 모양의 사이즈도 넉넉하게 잘 빠져서 가구 배치를 하기 수월합니다. 세 번째 방은 드레스룸, 서재 작업실 등 사용하기 좋습니다. 매매 이억 오백만 원 사 층 건물이며 공실이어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공삼일 오구삼 삼삼이이 아람부동산으로 연락 바랍니다. 이외에도 아람부동산은 아파트, 빌라, 상가 매매, 전세, 월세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